이때까지는 부탁을 많이 하고 살았습니다. 그리고 거절할 사람은 거절을 하고 받아들이는 건 받아들이며 살았습니다. 앞으로는 부탁도 하지 말고 거절도 하지 마십시오. 이걸 습관을 고쳐야 됩니다. 의논하십시오. 부탁하지 말고 의논해라. 의논을 하면 이해가 되면 힘을 보탤 것이고 이해가 안 되면 이거는 힘을 보태지 못한다. 그러면 서로가 미안하지 않다. 부탁을 하는 것도 명분이 있어야 돼요. 거절을 하는데도 명분이 있어야 되는 것이다. 지금은 우리가 어느 정도 전부 다 자란 상태이기 때문에 부탁을 한다라는 것은 이거는 어울리는 행위가 아니다. 그래서 부탁을 하면 거절을 많이 당한다. 의논해라. 왜? 내가 이 환경이 된 것을 솔직히 털어놓고 의논을 해서 풀어나가라. 이걸 솔직히 털어놓지 못할 것 같으면 거기에는 시작도 하지 마라. 의논 상대를 찾아라. 평소에 내가 가축게 지냈다면 의논할 수 있을 것이다. 가축지 않은 데다가 의논할 수가 없으니까 부탁 또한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. 평소에 내가 노력한 자가 있다면 내 어려움은 그 사람하고 의논하면 풀립니다. 내 힘이 모자란다면 힘을 꾸어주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의논한 것은 그렇게 됩니다. 하지만 맹목적으로 부탁을 하면 그 부탁의 힘을 받아서 어디다 쓸 것인지 명분이 없기 때문에 들어줄 수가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. 내가 평소에 가축게 했고 노력한 게 있으면 네가 어려울 때는 의논하면 다 이루어진다. 뭔가를 부탁하는 데 익숙했지 의논하는 데 익숙하지 못해. 숨기지 말고 전부 이걸 다 열어놓고 의논을 해라. 또 의논하라 하니까 한 부분에 10%만 꺼내놓고 의논을 해요. 이러면 상대가 이해가 안 돼서 이거는 이루어지지 않는다. 의논을 할 때는 내가 의논을 해서 이루려고 들면 아무리 안 내놔도 70%는 깔아. 오픈해라. 네 깝깝하고 답답한 것을 어떻게 해서 이렇게 왔는지를 70%는 열어야 상대가 이해가 되는 것이다. 의논을 해도 다 이해를 못합니다. 네가 안 열어서 그렇다. 의논을 하려고 했다면 상대한테 이걸 오픈해야 됩니다. 내 어려움을 같이 풀어나가려면 다 털어놔. 네 모순도 털어놓고 네 모지람도 털어놓고 전부 다 열면 네가 상대한테 의심력이 질까봐 못 열고 있는데 이걸 열어야 너를 도울 수가 있는 것이다. 낮은 사람은 낮은 자리에 있어야 되는 것이지 낮은 사람이 더 높은 자리에 있으려고 드니까 너 거는 이루어 줄 수가 없다. 낮은 사람은 지금 내가 뭔가 경제가 어렵게 나타났다면 이 낮은 자리에 있으면서 행위를 해야 된다. 낮은 자리에 낮추어 놨는데 어째 높은 사람인지 가식을 하는 거 절대 너 일은 안 이루어진다. 지금 낮다고 해서 너는 항상 낮은 사람이 아니네. 너를 공부를 시키기 위해서 낮은 자리 갖다 놨네.
이 자리에서 네가 바르게 행위를 하면서 힘을 보충해야 되는 것을 낮은 데 있지 않으려고 자꾸 어깨에 힘을 주고 너한테 낮지 않다라고 하려고 들면 너 힘은 두 번 다시 채울 수 없다. 지금은 정법시대. 네가 형편이 어려우면 형편이 어려운 자리에서 내 할 일을 찾아서 열심히 하면 그 자리에서 힘을 주어서 너를 높은 데 올릴 것이다. 정확하게 올려주면. 내 자신을 속이지 마라. 내 자신을 속이면 네가 앞으로 가면 갈수록 과중이 돼서 너가 힘이 떨어진다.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사는 것이지 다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지 오늘 내가 객기를 부리고 내일 모레 다음 날에 내가 고통을 받으려고 사는 것은 아니다. 내 자신을 속이지 마라. 뭐든지 의논을 할 상대가 있으면 깨끗이 의논해. 부탁하지 마라. 의논하면 이루어진다. 의논하는 법칙도 3대 7의 법칙에 준하니 내가 의논을 할 때는 내가 어려움을 같이 끌어내놓고 상의하고 의논해라. 그러면 이루어진다. 부탁은 하지 마라.